교재는 243페이지 제4회 실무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2022년도 1월에 실시되었던 제88회 기출문제를 2023년도 버전으로 풀어볼 수 있도록 만든 문제가 되겠습니다. ERP 물류 시뮬레이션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기초 데이터가 필요하죠. 기초 데이터는 나눔클래스 웹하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받으시고 복원하신 후 7504 주식회사 드림자전거 전가현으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아이큐브 핵심 ERP 프로그램에서 회사 코드 7504 주식회사 드림자전거 사원코드는 전가현입니다. 로그인 하겠습니다. 항상 문제를 푸시기 전에는 회사가 주식회사 드림자전거, 즉 준비된 회사인지를 꼭 확인하신 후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은 일반 거래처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내용을 말한 사람끼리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자, 일반 거래처에 대한 문제니까 시스템 관리에 기초정보관리, 일반 거래처 등록이 되겠습니다. 클릭. 일반 거래처 등록이 다 되어 있죠. 첫 번째, 곽병태가 얘기할 때는 주식회사 대응전공, 자, 주식회사 대응전공 오시고요. 거래처 구분은 일반이다. 오, 일반 맞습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YK 페달은 대표자는 외국인이다. 한번 볼까요? YK 페달 내국인인데요? 그러면 틀렸네요. 네, X. 도릭 컴퍼니 리미티드 사업자 등록번호는 필수 입력값이다 라고 물어봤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릭 컴퍼니 리미티드 무역으로 되어 있죠. 자, 무역으로 되어 있으면 외국의 기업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 입력값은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하얀색. 만약에 얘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다. 자, 영동바이크처럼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필수 입력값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필수 입력값이다. 그랬으니까 땡 틀렸습니다. X.
대일전자의 대표자 성명은 적혀있지 않다. 대일전자 커져 갖다 놓으시고요. 오, 대표자 이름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맞게 답을 한 사람은 곽병태와 박현우죠. 잘못 이야기한 것은 장호석과 김슬기입니다. 그럼 여기 틀린 내용을 말한 사람이라 그랬으니까 그렇죠. 3번. 네, 맞습니다. 3번이 잘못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 다음 중 991335100 스페셜 사이클이네요. 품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어디 가서 볼까요? 품목 등록 맞습니다. 품목 등록 클릭. 조회 버튼 눌러주시고요. 왜냐하면 스페셜 사이클이 재료인지 제품인지 반제품인지 상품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전체를 놓고 보시고요. 자, 메뉴 찾도록 하겠습니다. 품명에서 스페셜 사이클 왔습니다. 들어오셨나요? 계정 구분은 상품이다. 계정 구분 여기 있습니다. 마스터 탭에 계정 구분 상품. 재고 단위와 관리 단위가 동일하다. 그건 어디서 볼까요? 오, 네. 마스터 탭에서 보시면 돼요. 재고 단위 2A, 관리 단위 2A. 그래서 1대1이기 때문에 환산 계수가 1이 되는 거죠. 즉 재고 단위를 기준으로 관리 단위를 계산하는 겁니다. 세 번째, 리드 타임은 11일이다 라고 했어요. 리드 타임은 어디서? 여기 마스터에서 보이나요? 안 보이죠? 자, 오더 탭에서 보겠습니다. 오더 탭에 리드 타임 여기 11일. 오, 맞네요. 네 번째, 최저 판매 단가는 152만 5천원이다. 최저 판매 단가는 오더 탭에서 150만원이네요. 152만 5천원은 표준원가입니다. 그러니까 답이 틀렸네요. 답은 4번이 옳지 않게 설명이 됐습니다. 세 번째, 회사에서는 재고평가 방법을 설정 후 재고관리를 하려고 한다. 다음 중 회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재고평가 방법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자, 평가 방법을 설정한 후 재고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디 가서 볼까요? 자재 마감 통제 등록입니다. 그래서 마감 데이터 관리 클릭하신 후 자재 마감 통제 등록 클릭.
여기에서 이제 여기 재고평가 보이시나요? 네, 여기에서 선택할 수 없는 것 찾으면 돼요. 자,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선의선출법, 후의선출법 되죠? 그런데 개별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할 수가 없어요. 답은 3번입니다. 그럼 우리 회사가 지금 선택되어 있는 것은 선의선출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재고평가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재고평가의 방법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는 자재 마감 통제 등록이다. 네 번째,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드림자전거 본사고요. 대상 연월은 1월입니다. 드림자전거 본사에서는 테크폴리 거래처에 대한 판매 계획을 등록하였다. 2023년 1월달 매출 예상금은 얼마인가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테크폴리의 매출 예상금을 묻는 문제죠. 영업관리 오시고요. 영업관리 판매 계획 등록 고객별 상세입니다. 클릭. 드림자전거 본사가 선택됐고요. 대상 연월은 1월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조회. 주식회사 테크폴리 예상 금액은 1647만 2,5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네요. 자, 체크. 5번. 다음 보기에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사업장은 본사가 되겠고요. 견적기간은 1월 1일부터 1월 5일까지입니다. 보기로 조회한 견적 내용 중 결제 조건이 현금 결제인 것을 고르시오. 견적 등록 가겠습니다. 클릭. 본사 선택이 됐고요. 견적 기간은 1월 1일부터 자, 1월달 선택하시고요. 1일부터 5일입니다. 5일까지 확인, 조회. 그랬더니 4개의 견적번호가 있습니다. 이 중 결제 조건을 물어봤죠. 결제 조건은 하단에 관리 부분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현금 결제이네요. 그러면 견적번호는 ES로 시작합니다. ES23001 1번입니다. 두 번째 거는 선입금, 즉 뭐예요? 미리 받았죠? 세 번째는 카드 결제, 네 번째는 어음 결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제 조건은 하단에 구분란 관리 부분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다음 보기의 내용을 조회한 후 답하시오. 드림 자전거 본사가 되겠고요. 주문 기간은 1월 5일부터 1월 10일입니다. 주문 번호가 SO로 시작하거든요. 2301 1번입니다. 1번에 대한 주문 번호에 대한 설명인가 봐요. 해당 주문건에서 휠 레이어 MTB 주문 수량이 사실 1010개가 아닌 10개랍니다. 오, 잘못 입력했네요. 1000개를 더 입력했네요. 잘못 입력된 주문 수량을 수정한 후 해당 주문건의 총 합계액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그러면 우리가 수정을 하고 난 다음에 총합계가 얼마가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자, 갑니다. 수주 등록 클릭. 주문은 수주 등록입니다. 주문기간 넣어주세요. 2023년 01월 5일부터 2023년 01월 10일까지입니다. 직접 이렇게 입력하셔도 되고요. 기간 입력을 통해서 하셔도 되고요. 조회 버튼 눌러주시고 대응 전공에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몇 번이라 그랬어요? 주문번호는 1번입니다. 그래서 1번에다 커서 갖다 놓으시고요. 분명히 잘 안 보이시죠? 자, 레이어 MTB입니다. 레이어 MTB가 오! 잘못됐어요. 10개를 했어야 되는데 1010개로 잘못했죠? 자, 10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메뉴바 조금 닫을게요. 그래야 여러분이 다 보이니까. 자, 10개. 그랬더니 합계액은 얼마냐라고 했어요. 합계는 70만 9,280원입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공급가를 물어봤으면 공급가액이에요. 64만 4,800원이고 부가세를 물어봤으면 64,480원. 그래서 합계액은 공급 대가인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70만 9,280원. 요런 경우에는 그냥 바꿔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왜? 수정한 후 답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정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닫게 되면 저장이 안 되겠죠? 저장하시려면 그렇죠. 빈 레코드 또는 다음 레코드를 클릭하셔야 저장이 됩니다. 바뀐 거 보이시나요? 아까 그 상태에서 그냥 닫기 하시면 저장 안 돼요. 그래서 저장하시고 싶으시면 다음 레코드 또는 빈 레코드를 클릭한다.
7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드림자전거 본사가 되겠고요. 출고 기간은 1월 10일부터 1월 15일입니다. 출고 창고는 상품 창고가 되겠네요. 다음 보기 기준의 출고건 중에서 출고 장소가 다른 한 건의 담당자를 고르시오. 여러분 어디 가서 보실 거예요? 메뉴바 열겠습니다. 메뉴바를 열어서 출고 처리, 그렇죠. 출고 처리 국내 수주입니다. 클릭. 출고 기간 넣어 주십시오. 1월이고 10일부터입니다. 10일부터 15일까지 넣어 주십시오. 확인. 출고 장소는 출고 창고예요. 출고 창고는 상품 창고래요. 그런데 우리 어디 돼 있어요? 제품 창고로 세팅이 되어 있죠. 이거를 상품 창고로 변경해 주십시오. 자, 상품 창고 변경되셨나요? 조회 버튼 누르겠습니다. 조회 버튼 눌렀더니 4개의 출고 번호가 있고요. 주문 출고 쪽 잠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출고 조회. 주문 출고 쪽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얘의 출고에 있는 걸 갖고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출고 번호 품명에 클릭하시면 하단에 장소가 나오죠. 출고 장소입니다. 그래서 상품 장소. 담당자는 오른쪽 끝에 보면 담당자 김종욱 이렇게 나왔죠. 두 번째 하나상사 거 눌러보니까 장소가 상품 적재 장소네요. 그리고 담당자는 이종현입니다. 세 번째 빅파워 다시 품명을 누르니까 상품 장소네요. 담당자는 박용덕. 제동기업 거 바구니 보니까 상품 장소네요. 그리고 노희선입니다. 여러분 눈치채셨어요? 그렇죠. 하나상사의 페달 S만 어디예요? 상품 적재 장소에서 출고 처리가 됐습니다. 담당자 누구예요? 이종현이죠. 그래서 7번에 출고 장소가 다른 한 건의 담당자는 이종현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가겠습니다. 다음 보기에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드림자전거 본사가 되겠고요. 마감 기간은 1월 1일부터 1월 5일입니다. 보기에 매출 마감 데이터를 확인한 후 틀린 설명으로 옳은 것은 매출 마감이니까 오, 매출 마감 국내 거래요? 맞습니다. 메뉴 가겠습니다. 매출 마감 국내 거래. 마감일자 넣어주세요. 2023년 01월 01일, 2023년 01월 05일. 조회 버튼 눌러주시고요.
4개의 마감 번호가 있네요. 첫 번째 SC, 즉 마감 번호는 SC로 시작됩니다. 첫 번째가 매출 마감건은 건별이기 때문에 매출 마감 메뉴에서 수량, 금액 등을 수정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자, 건별 출고 처리할 때 건별로 마감을 한 경우에는 매출 마감 국내 거래에서 수정할 수 없습니다. 여기를 아무리 내가 수정하려고 해도 수정할 수 없습니다. 금액도 또한 수정이 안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 그럼 일괄 마감은 수정할 수 있냐? 네, 수주 마감 처리되지 않으면 마감 수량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일괄에 대해서는 수정이 가능하다. 제가 여기서 엔터 한번 눌러볼까요? 네. 자, 그러면 이거 수정하면 안 돼요. 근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어때요? 수정되죠? 여러분은 수정하시면 안 됩니다. 네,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수정해 봤어요. 그래서 일괄은 수정이 가능하다. 즉 수주 마감 처리가 되지 않는 한 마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출고건 IS, 즉 출고 번호입니다. 여섯 번째는 출고일자와 같은 날 마감 번호는 2의 내역으로 매출 마감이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 형광램프 여기 2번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왜? 마감 번호가 2번이라고 그랬죠? 2번이 정말로 출고건이 여섯 번째인지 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보시면, 즉 관리 부분에 가서 보시면 출고 번호가 이렇게 뜹니다. 출고 번호가 IS2301 6번. 맞네요. 여기까지는 맞았습니다. 그런데 출고 일자와 같은 날에 마감이 됐는지를 볼 거예요. 영업 현황에 오셔서 여기 출고 현황이 있어요. 출고 현황 클릭. 왜냐하면 지금 출고 기간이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출고 현황으로 보는 거예요. 사업장은 본사가 되겠고요. 출고 기간은 마감이 1월 1일부터 1월 5일이잖아요. 그래서 1월 1일부터 1월 5일까지만 열도록 할게요. 마감 전에는 출고가 됐을 테니까. 자, 조회 하시면 6번 출고 번호는 6번 찾으세요. 자, 6번 여기 있습니다. IS2301 6번. 6번이 언제 출고가 됐어요? 1월 3일 날 출고가 됐습니다. 1월 3일 날 출고가 됐는데 매출 마감도 1월 3일 날 같은 날 마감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같은 날 마감이 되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맞는 답입니다. 네, 동그라미.
세 번째, 마감 번호 세 번째는 매출 마감건의 총 합계가 102만 1,800원이다. 그런가요? 정말? 제일물산 거 112만 3,980원이네요. 합계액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러분 총계 여기 합계 공급가가 102만 1,800원이네요. 틀렸네요. 네, 그러면 3번 잘못 설명했죠. 총 합계는 112만 3,980원이다. 자, 네 번째 마감건은 아직 계산서를 처리하지 않았다. 즉 YK 페달에게 마감된 건은 계산서가 처리가 됐으면 여기 계산서 번호가 뜹니다. 근데 계산서 번호가 안 떴죠. TX로 시작되는 계산서 번호가 떴다. 그러면 계산서 처리가 된 거고요. 지금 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산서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동그라미. 전표 처리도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미처리로 뜨는 거예요. 만약에 전표 처리가 됐다 그러면 처리 이렇게 뜹니다. 답은 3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사업장은 1000번의 본사고요. 수금기간은 1월 1일부터 1월 10일입니다. 보기로 조회한 수금 내역 중 수금 금액이 가장 큰 거래처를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어디 가서 볼까요? 오, 수금 등록 맞습니다. 자, 영업 현황 조금 닫을게요. 수금 등록 아니면 영업 현황 쪽에서 보셔도 되는데 그냥 메뉴에서 보시는 게 더 편하십니다. 수금기간 넣겠어요. 2023년 01월 01일부터 2023년 01월 10일로 넣어주시고요. 조회 버튼 클릭. 4개의 수금번호가 있네요. 첫 번째, 대응전공은 얼마를 했는지 정상수금 그리고 선수금을 더했습니다. 1,000만 원입니다. 하나상사 750만 원이네요. 빅파워 550에 220이니까 770만 원입니다. 제동기어는 350에 350, 700만 원이죠. 그럼 가장 많이 수금된 거래처는 그렇죠. 1,000만 원인 대응전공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 아, 요거 하실 때 정상수금과 선수금 몽땅 다 수금으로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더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10번. 다음 보기의 데이터를 조회 후 답하시오. 본사가 되겠고요. 해당 연도는 2023년도입니다. 주식회사 드림자전거 본사에서는 2023년 채권 기초를 확인하고 있다. 기초 미수 채권이 가장 적은 곳의 담당자와 기초 미수 채권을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채권과 관련된 메뉴를 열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디 가서 보냐? 얘는 기초입니다.
기초정보관리에 채권 기초 2월 조정 출고 기준 있습니다. 클릭. 채권 기초에다 놓으시고요. 2023년도입니다. 조회 버튼 눌러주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담당자도 나와 있습니다. 기초 미수채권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는 거죠. 자, 이종현 커저 갖다 놓으시고 100만원. 바르게 됐네요. 네. 박용덕 250. 아, 근데 가장 적은 곳이네요. 그러면 이종현이 가장 적지는 않죠. 정영수 50만원. 맞네요. 자, 노희선 100만원에 100만원. 자, 맞게 다 연결이 됐는데 가장 적은 곳의 담당자라고 물어봤으니까 빅파워가 가장 적네요. 즉 정영수가 가장 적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이거 1번 하시면 안 돼요. 바르게 짝지어진 것만 찾으시면 안 되고 가장 적은 곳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3번.